안 됐다라고 하면 대부분 포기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아, 난 안 되나 보다. 그런데 일본 구매대행을 찾아가시고 브랜드 유통 쪽 가시 세 군데를 가신 거잖아요. 유럽 구매대행이었다 그러면 거기서 교육비 쓰고 뭐 프로그램비 쓰고 등등등 쓰다가 그 다음 단계에 뭘 요구해가지고 돈을 더 쓰는 경우들은 꽤 많이 있거든요. 한 군데에서 막 500만 원 쓰고 1000만 원 쓰신 분도 있어요. 이렇게 각각으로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하신 분들 저도 처음 만나봐가지고.
또 유럽 구매대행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상품을 아예 못 올리겠더라고요. 너무 어려워서 포기했다가 또 유튜브에 알고리즘이 떠가지고 제가 좀 유혹에 약해서 그런 건지 <laughs> 혼자 원망하고 아 내가 또 당했다 뭐 이런 피해의식 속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노입니다. 오늘 만난 분은 연극 배우셨는데 연극을 그만두고 해외 구매 대행을 하고자 하는 분이셨어요. 월에 이제 순이익 200만 원을 달성하면 결혼하고 싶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하라는 대로 한다면 6개월 안에 200만 원은 충분히 달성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오늘도 주인공 스토어의 상황을 한번 진단해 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운영기간은 6개월 정도 되셨어요. 그리고 여러 강사분들에게 해외 구매대행 강의를 들으셨다고 합니다. 유럽도 들으셨고 일본도 들으셨고 브랜드 유통 강의 등등 들으셨대요. 그래서 강의 비용 쓰신 것만 합치면 500만 원이 넘는다고 하시더라고요. 정말 놀랐어요. 그렇게 강의를 듣고 프로그램 쓰고 했는데 딱 2개 판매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강의 듣고 세팅하고 안 팔리고 이게 뭐 공식인가 봐요. 그러니까 여러분 진짜 이상한 강의는 듣지 마세요. 그러니까 일단 강의에서 뭐 프로그램 얘기를 한다거나 뭐 치킨 게임 언급하는 그런 강의들은 거르시고요. 뭐 더 얘기하면 시간 아까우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월 순이익 200만 원을 달성하면 결혼하시겠다는 정말 소박한 꿈을 이루어드리고 싶었습니다. 제가 컨설팅을 진행해가지고 한번 만들어 볼게요. 상품 등록 수 같은 경우 지금은 없지만 한때 이제 프로그램을 사용하셔가지고 2,000개까지 올리셨대요. 근데 팔린 개수는 뭐 하나도 없었다라고 하시고, 팔린 개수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뭐 상품 숫자나 경쟁력 같은 경우는 낮을 것 같아서 10점 드렸고요. 상표 완성도는 뭐 따로 번역 같은 걸 하지 않으셨다고 했으니까 그것도 사실상 0점입니다. 그래서 10점 드렸고요. 옵션이나 키워드 구성 이런 것들도 그냥 기본 세팅으로 뭐 테크닉이나 노하우 이런 것도 전혀 없으셨어요. 그래서 그냥 10점 드리고, 오늘 주인공께서도 당연히 이제 기본 개념은 없다라고 판단이 돼서 좀 안타깝긴 해요. 고객 유입 뭐 원리나 뭐 판매 패턴 이런 것만 아셔도 매출이 나올 텐데 그만큼 기본 개념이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 오늘 진행하시는 분들도 완전 초급 단계 분들이라고 생각하고 컨설팅을 진행해 봤고요. 매출은 20만 원이어가지고 딱히 말씀 안 드렸는데 뭐 브랜드 제품 가격 세팅을 잘못하셔가지고 실수로 2개가 팔리셨나 봐요. 그런데 역마진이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점수를 매기진 않았고요. 그러면 상담 진행한 영상을 한번 보러 가시겠습니다. 네, 짧게 오신 분들에 대한 소개를 좀 해주시겠어요?
전업으로 이제 시작한 지 한 6개월 된 초보 셀러입니다.
같이 도와주시는
네, 같이 부업으로 좀 도와주고 있습니다.
도대체 구매 대행을 왜 갑자기 하게 되셨는지.
어떻게 하면 여자친구랑 결혼을 <laughs> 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이제 유튜브 알고리즘으로 뭐 능력이 없어도 할 수 있다 배우면은 쉬운 마음에 <laughs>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전에 배우 지망생을 하셨었다고.
한 5년 정도.
5년 정도.
네.
꽤 오래 하셨네요. 그때 연극도 아까 해보셨다고 하셨죠?
네.
결혼도 생각하실 나이가 됐다라고 생각을 하고 하시려고 하다 보니까 경제적으로 도움을 얻고자 구매 대행을 하게 되신 거네요. 컨설팅을 지원하시게 된 이유를 여기다 장황하게 쓰긴 쓰셨는데 좀 짧게 다시 한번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이번이 마지막이다 하고 진짜 6개월 더 해보고 매출 100만 원이라도 안 나오면 다른 일 알아본다고 이제 서로 약속을 한 상태였거든요. 이제 다시 이제 프로그램을 쓸까 써서 업로드를 하는 게 좋다는 또 유튜브 내용을 봐가지고 그 전에 이미 프로그램으로 2,000개 올려봤고 검색하다가 이제 제노님 개발자 출신, 아, 네, 그 영상 보고 신뢰가 뭔가 느껴져.
네. 아, 반자동프로그램 안 쓰는 이유. 네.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거 한다고 뜬 거예요?
네, 우연치 않게
돈을 많이 벌어보겠다, 이것도 물론 첫 번째 목적 중에 하나겠지만 브랜드를 런칭하든 등등 여러 가지 그 뒷일을 생각하잖아요. 결국에는 뭐 상품을 뭐 잘 찾는다던가 상품 보는 이런 걸 좀 기르셔야 되는데 이런 거 하기에 프로그램 쓰시면 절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아쉽다. 뭐 단기적으로든 장기적으로든 구매 대행으로 좀 이루고 싶은 목표 같은 게 있으세요? 두 분 따로? 남자친구분하고 생각이 좀 다를 수도 있잖아요. 어떠세요? 어떤 게 있으세요?
일단 월 200을 벌어서 순수익 월 200이 돼서 결혼을 해요. 하고 나서 좀 더 잘 되면 저는 회사를 관두고 싶습니다.
그럼 그 시점 정도를 언제 정도로 생각하시는 거예요?
1년 생각했는데 이미 6개월이 지나가지고 내년 안에는.
내년 안에? 내년 또 1년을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럼 또 너무 멀잖아요. 한 6개월 정도 생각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그랬으면 좋겠는데.
그죠? 한 6개월 안에 한 200만 원 좀 벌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가신다. 뭐 그 정도로 하셔야 될 것 같네요. 목표를 제가 정해드린 것 같긴 한데 <laughs> 오늘은 중국 구매 대행을 하시려고 하면 기본적으로 아셔야 될 것들, 실질적으로 작업을 하셔야 되잖아요. 작업하는 초기 방법들 이런 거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설명하는 시간이 있을 거고, 끝나고 나서는 VOD 열어드릴 테니까 가셔가지고 그거 보고 오시면서 열심히 공부하셔가지고 해보셨으면 좋겠다. 잘 하시겠죠?
잘해야죠. 네.
6개월 안에 순위 200만 원 목표라는 게 이렇게 먼 나라 이야기는 아니거든요. 충분히 가능한 얘기거든요. 너무 꿈처럼 생각하지 마시고 <laughs> 다른 곳에서 막 이렇게 실패했던 경험도 있으셔가지고 너무 어렵지만 않을까라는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생각만큼 그렇진 않아요. 첫 번째 질문이 중국 구매대행의 전망, 알리익스프레스 진출로 인해서 중국 구매대행 전망이 좋지 않다고 하는 유튜브를 보고 말았습니다. 그분 뭐 하시는 분이래요?
그분들도 다 구매대행 하시는 분도 있고 안 좋다고 어떤 분은
네, 근데 걱정이 된대요? 어떤 게 안 좋다고 얘기를 하던가요?
사입하는 분이셨는데 구매대행보다는 사입을 해야 경쟁력이 있을 거다. 어떤 분은 뭐 이제 알리익스프레스가 이제 네이버랑 쿠팡 이런 데랑 협업을 해서 구매대행 시장을 다 접수한다. <laughs> 뭐 이런 걸 봐가지고
그러다 따지면 아마존도 11번가랑 막 하고 다 해서 원래 막 접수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불가능한 시장일 수밖에 없는 게 상품 수가 워낙에 많잖아요. 이 많은 제품 다 할 수 있냐 못하고, 지금 알리가 빵 떠오르게 된 계기도 알리 들어가서 구매 많이 해보셨어요? 저는 알리 가서 진짜 구매 많이 하거든요. 근데 다 뭔 줄 아세요? 10,000원대 아래 제품들, 20,000원대 아래 제품들밖에 안 사요. 30,000원, 4만 원, 5만 원 넘어가는 제품부터는 가격 경쟁력이 없어요. 실제로 싼 거처럼 느껴지는데 타오바오가 훨씬 싸요. 그런 시장 구조거든요. 심지어 뭐 5, 6만 원, 7만 원, 10만 원 넘어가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네이버가 더 싸요. 네이버가 싸고 구매대행 하시는 분, 파시는 분들이 더 싸고 알리가 더 비싸고, 타오바오 가면 진짜 8만 원 그런 가격들 제품이 나오기 때문에 알리가 진짜 아무리 뭐 구매 진출을 해가지고 막 몇천억 쏟아 부어도 구매대행 하시는 분들이 타격을 입을 거냐라고 하면 전혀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지금 하고 계신 분들도 알리 때문에 매출이 줄었어요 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없어요. 솔직히 잘하시는 분들은 전혀 그렇게 생각 안 해요. 그래서 정말 저렴한 애들 뭐 10,000원 이하 제품들 판매하실 거면 타격을 100% 입어요. 그건 그냥 무조건 죽었다고 봐야 돼요. 한 2만 원 이하 제품들은 그냥 시장 없어졌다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해요. 솔직한 얘기로. 루틴 어떻게 짜는 게 좋을까요? 전업하시는 분이 일단 있으니까 도와준다라는 개념으로 가신다고 하면 그동안 어떤 일을 분담해가지고 좀 도와주셨어요?
네. 제가 이제 낮에는 상품을 찾고 여자친구가 이제 상세 페이지 하는 뭐 미리 캔버스로 만들어주고 그렇게 나눴어요.
네. 여기서 이제 하나 추가된 업무가 더 있잖아요. 우리 이제 번역도 해야 되잖아요. 그 부분이 시간이 꽤 많이 소요가 돼요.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그 남자친구분이 번역까지 해가지고 상세 페이지 만들어주시고 여자친구분이 아예 오셔가지고 짧게 3, 4시간 쓰시는 거잖아요. 그동안 상품 등록하는 것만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오히려 등록하는 방법은 일률적이잖아요. 정해져 있는 방법대로 하는 거니까 나머지 밑작업을 해주시고 등록하는 작업을 한 4시간 정도 집중 있게 하면 오히려 훨씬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 페이지 만들어주는 작업을 하면 4시간 동안이면 솔직히 짧아요. 4시간 동안 번역하고 뭐 하다 보면 처음 하시는 분들은 4시간이면 상품 하나? 그래서 작업이 이렇게 옮겨가고 등록하시는 걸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다. 전업일 경우와 부업일 경우 상품 최소 몇 개를 올려야 할까요? 이거는 뭐 전업이든 부업이든 상관없이 무조건 하루 정말 최소가 3개예요.
근데 제가 그 일본 구매대행에서 막 배울 때는 뭐 3달 안에 2,000개를 올려야 뭐 최신성이 유지돼서 뭐 상품이 팔린다 이런 얘기 들어가지고.
제가 일단 최신성에 대해서 질타하는 걸 설명드릴게요. 도대체 왜 그게 쓸데없는 이야기인지. 네. 일단 하루 최소 3개고 평균적으로 제가 추천드리는 개수는 일단 기본적으로 5개 정도를 추천하거든요. 하루 5개. 근데 하루 5개 의외로 쉽지 않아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번역 단계가 들어가기 때문에 생각보다 시간이 꽤 걸려요. 그래서 5개가 결코 쉽지 않다. 뭐 이전에 어떤 식으로 상품들을 찾는 소싱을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대부분 그냥 사이트에 올라와 있는 거 쭉 긁어가지고 올리는 형식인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중국 구매대행 하시려면 초기에 상품을 고르는 시간이 또 들어가요. 내가 아무거나 막 올리는 게 아니라 골라야 돼요. 중국 구매 대행도 프로그램 쓰신 분들은 그냥 막 긁거든요.
네.
어쨌든 내가 수기로 등록을 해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품을 골라야 돼요. 이렇게 3개 올리거나 5개 올리면 생각하기에 진짜 너무 말도 안 되게 적은 숫자라고 생각하잖아요. 그죠?
하루에 3개씩 한 달 30일 꼬박 해봐야 한 달에 90개고 이걸 한 6개월 해도 540개, 1000개가 안 되잖아요. 600개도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적다라고 느끼잖아요. 근데 결국 그렇지가 않아요. 매출 나올 분도 다 잘 나오고 돈 버실 분도 다 벌거든요. 하루에 최소 3개에서 평균적으로 좀 좋은 건 한 5개 정도까지 할 수 있으면 정말 베스트. 더 많아지는 건 물론 더 좋긴 하겠죠. 근데 어쨌든 간에 이 정도는 꼬박꼬박 해주시면 아까 말씀드린 최신성도 똑같이 유지되고요. 더 좋고 더 잘 팔릴 거예요, 오히려. 한 가지 상품 올릴 때 걸리는 시간, 이것도 이제 어떻게 보면 루틴이라는 게 있을 수가 있어가지고 그 VOD에도 어떻게 하라고 나와 있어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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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서로 일을 하세요. 일주일 단위 업무 스케줄표 짜가지고 진행을 하거든요. 이번 주에 다음 주 업로드될 상품들을 미리 준비하고, 등록하는 시간은 되게 짧잖아요. 상품 등록할 때. 3개, 5개라고 해봐야 1시간이면 충분히 등록하고 남잖아요, 시간이. 그럼 나머지 시간에는 또 이제 다음 주 거 미리 준비하는 시간들을 가져요. 그렇게 해가지고 일주일 단위로 이제 넘어가면 뭐 이거를 하나 올릴 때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냥 다음 주 거 미리 그냥 이번 주에 미리 준비해 놓는다라는 개념으로 가시면 돼요. 월, 화, 수, 목, 금, 토, 일까지 해서 하루 5개면 35개 준비를 하는 거잖아요. 이번 주에 35개 준비를 해놓으면 되는 거예요. 네. 그 다음 주에 매일 5개씩 업로드만 계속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오히려 업무하는 시간도 좀 줄어드실 거예요. 그냥 등록만 하면 되니까. 준비는 여기서 다 해주시고. 그러니까 대외적으로 드러나는 거는 이제 여자친구분이 일을 다 하시는 거죠. 그래서 화장품 책임 판매업, 수입식품 영업 등록증, 케어팬 아시죠? 이거는 다시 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식품이 있어야 컵, 접시 이런 거 팔 수 있거든요.
아, 네.
네, 아시잖아요.
네.
의외로 이제 뭐 다기류 이런 것도 많이 팔리고 접시, 컵 이런 거 되게 많이 팔린단 말이에요. 일본 구매 대행에서 제일 중요하게 배웠던 소싱법이 빅파워셀러 스토어에서 인기도수를 정렬한 후 16위 정도의 관리 안 되는 상품들 중에서 10에서 30만 원대 상품을 경쟁자들 가격보다 낮춰서 등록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이 방법 괜찮을까요? 제가 제일 싫어하는 방법. 정말 극혐하는. 이게 문제라니까요. 누가 상품 올려서 팔고 있어. 근데 얘가 20만 원이야. 그러면 이거보다 낮게 팔라는 얘기죠, 가격을.
네.
19만 9천 원 이렇게 올리라는 얘기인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쓰레기 같은 방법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그 사람이랑 나랑 결국 싸워야 되잖아요. 그럼 내가 19만 9천 올리면 그 사람 어떡할 거야? 자기가 팔 거면 19만 8천 원 올릴 거잖아요. 그다음 7천 원, 6천, 5천, 4천 내려다 보면 결국에는 마진이 없어지는 그런 구조로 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결국 나중에 둘 다 문 닫아요. 왜 이렇게 알려주는지 모르겠네요. 이게 뭐 되게 대단한 방법인 것처럼 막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올리면 정말 팔려요. 그렇게 해가지고 만약에 팔리면 팔려도 문제예요. 이렇게 되면 사람들이 잠을 못 자요. 밤새. 내게 최저가가 아닐까 봐. 최저가가 아니면 안 팔릴 거 아니에요. 최저가가 아니게 되는 순간 안 팔려요. 나보다 가격 낮추자가 나타날까 봐 새벽까지 잠 못 자는 거야. 쳐다보고 있어요. 이제 계속 새로 고침 누르면서. 이 삶을 사실 거냐는 거죠. 근데 그런 걸 왜 강요해서 시키는지 모르겠네요. 본인하고 상관없으니까 본인은 교육비 받았으니까 하는 거죠.
맞아요.
VOD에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내용이 나와 있어요. 어떤 수업을 들으셨건 거기는 나와 있는 내용이 정말 다 들은 거다라고 하는 건 불가능한 얘기거든요. 그럴 수가 없어요. 왜냐면 제가 다른 강의들 다 들어보기 때문에. 일단 오늘은 그 내용들 플러스 집중해서 알고 계셔야 한다, 이런 항목들을 집중적으로 설명을 좀 드릴게요. 또 오랜만에 또 아예 이렇게 생 초보분들을 만나가지고 즐거운 시간이 되겠군요. 아까 이제 상품을 소싱하는 방법, 선정하는 방법이 가장 문제잖아요. 상품을 판매하기 위해서는 가장 필요한 게 유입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다음에 상품들을 보여주고 판매하겠다라는 게 기본 개념인 건 아시죠? 하루에 10명 들어오는 스토어랑 100명 들어오는 스토어랑 어디가 팔릴 확률이 높을까요? 라고 하면 뭐 10명 대 뭐 100명은 좀 적으니까 뭐 1000명이라고 해볼까요? 어디서 구매가 일어날 확률이 높을까? 어디가 높을까요?
1,000명.
기본적으로는 여기가 높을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근데 판매량이 더 많은 건 어디일까라고 하면 어디일까요? 1000명? 그건 누구도 몰라요. 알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10명 들어와서도 5명이 살 수도 있는 거고 1000명 들어와서 1명 살 수도 있는 거잖아요. 많이 살만한 제품이 있는데 10명 들어와가지고 5명이 사겠지만 뭐 누가 봐도 안 살 것 같은 것들 있으면 안 팔려요. 그러니까 이게 상품 개수라고 생각해 보시는 거예요. 예를 들어가지고 다들 10개를 올렸어요. 근데 다 판매가 될 만한 제품이야. 그럼 5개가 팔릴 수도 있겠죠. 근데 1000개를 올렸는데 다 안 팔릴 만한 제품이야. 그럼 하나가 팔릴 수도 안 팔릴 수도 있는 건 똑같은 거예요. 많을수록 잘 팔린다는 건 너무 당연한 얘기잖아요. 내가 상품 10개 올려놓고 5개가 팔려. 근데 하루에 10명 들어오는 스토어야. 근데 얘 스토어를 곱하기 10 해가지고 뭐 100명 들어오게 만들어줬어라고 한다면 당연히 더 잘 팔릴 거니까 구매 전환율이라는 건 결국에는 어느 정도 정해져 있는 거잖아요. 유입을 만들어낼 수 있는 상품이라는 게 있을 수 있고, 아까 말한 것처럼 누군가가 지금 판매하고 있는 제품을 원래 소싱한다는 기본 개념이 있으셨잖아요. 원래는. 그런 식으로 보고 소싱을 해보셨던 거잖아요.
네.
그런 상품을 가지고 오더라도 업로드하는 방식에서 얘를 유입시킬 수 있는 방법이 적용됐냐 안 됐냐는 완전 다른 내용이거든요. 우리가 네이버에 검색했을 때 이 제품이 딱 보여야 클릭을 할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만드는 작업이 필요해요. 유입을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판매를 더 많이 만들까, 이거는 추후에 고민할 일인 거예요. 이렇게 상품을 등록하는 저한테 개인적으로 오프라인 교육을 들어오신 분들한테 시키는 거. 그러고 나면 이제 하단 공지사항 넣는 방법. 근데 어떻게 상단 하단 공지사항 나눌 생각을 하셨어요?
다른 상세 페이지 봤는데 너무 상단에 다 있으니까 상품 안 보고 그냥 나갈 것 같은 느낌에서.
네, 많이 그래요. 그래서 예전에는 상단 공지사항이 되게 긴 게 추세였거든요. 반품 교환 정책까지 다 적으려면 진짜 상단 공지사항이 어마어마하게 길어져요. 점점 점점 사람들이 이거를 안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최대한 빨리 상품이 나와야 돼요. 상단 공지는 진짜 깔끔하게 배송 오래 걸려요 정도. 7에서 14일 걸려요. 통관 고유번호 넣으세요. 나머지 뭐 교환 반품 이런 건 다 하단에 몰아 넣어버리거든요. 자, 하단 공지 사항은 어떻게 넣어야 되냐면 기본적인 개념 아셔야 돼요. 이미지 호스팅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들어는 보셨나요? 이미지 호스팅?
들어는 본 것 같아요.
들어는 본 것 같아요. 이미지 호스팅의 개념이 뭐냐면, 자, 우리가 어떤 이미지던 스토어에 저장을 하던 어디 저장을 하면 어딘가 이렇게 서버라 불리는 곳에 저장이 되는 거거든요. 이미지가 만든 이미지를 그냥 저기다 저장을 시켜놓는 거예요. 크롬을 쓰거나, 그죠? 뭐 엣지 브라우저 같은 걸 쓰거나 웨일 브라우저 이런 걸 쓰잖아요. 이 이미지가 어딘가 서버에 이렇게 저장이 돼 있을 거잖아요. 서버라는 얘기는 결국은 주소가 할당이 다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집 주소 있으시잖아요. 집 주소를 우리가 네이버에다 딱 찍으면 얘가 지도로 해서 위치를 딱 보여주잖아요. 여기 찍어주잖아요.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미지가 이렇게 주소 형식으로 이렇게 쭉 나와 있어요. 뭐뭐 점, 뭐 JPG 이런 식으로 있을 거예요. JPG 이미지면. 그럼 이 주소를 브라우저라고 말하는 곳에 집어넣으면 이미지를 보여줘요. 그러니까 이 브라우저는 어딘가에 있는 이미지나 글 이런 걸 단순히 보여주기만 하는 거예요. 뷰어예요, 뷰어. 그러니까 얘가 하는 건 그냥 단순히 보여주기. 저장을 하면 여기 저장되는 거지 브라우저 안에서 저장되는 기능은 없어요. 그러면 이미지 호스팅이라고 하면 이미지를 어딘가에 저장을 해놓고 쓰는 거예요. 저장을 해놓고 주소를 상품 상세 페이지 등록하실 때 HTML로 등록하는 란이 있어요.
아, 본 것 같아요.
상단에 걔를 누르면 이런 창이 하나 떠요. 여기에다가 HTML 코드를 집어넣으면 이미지를 불러올 수 있는 코드가 있어요. 그게 한 칸 띄고 src 한 다음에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URL 이렇게 닫으면 요 부분이 요거예요. 요거. 이렇게 해놓으면 상세 페이지에 이미지를 보여주거든요. 근데 이미지가 교체가 됐다 라고 하면 동일한 주소를 넣을 거기 때문에 바꿔서 보여줘요. 이미지가 바뀌면. 이게 이미지 호스팅의 개념이거든요. 대신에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게 우리 파일명이라고 말하는 거, 우리가 공지사항 등록할 때 1.jpg였으면 얘를 수정하잖아요. 수정한다고 해서 뭐 1-1.jpg라고 이렇게 업로드를 하면 여기에는 계속 얘가 보여요. 그래서 얘를 삭제하고 1.jpg라고 되어 있는 이미지를 새로 업로드를 하셔야 돼요. 동일한 주소여야 돼요. 동일하지 않으면 못 보여주니까. 공지사항 이미지는 항상 파일명도 동일해야 돼요. 똑같아야 돼요. 덮어쓰기를 하면 이 이미지가 변경된 게 자동으로 보여요. 왜냐면 얘는 항상 이 이미지에 대한 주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상품이 만약에 한 100개가 있을 때 그 하단 이미지 수정을 해서 한 번에 일괄 수정하듯이.
그냥 서버에 있는 이미지만 교체해주면 돼요. 그러면 여기 다 바뀌어서 보여요. 근데 이걸 하나하나 일일이 등록하면 상품이 뭐 10개일 때는 그냥 내가 하나하나 들어가서 고치면 되잖아요. 10개 금방 하니까. 근데 이게 200개 되고 300개 되고 400개 되면 내가 어느 세월에 그걸 다 고치고 있어 들어가가지고. 근데 그렇게 하시고 계신 분들 있어요, 실제로. 그러니까 하다가 안 돼가지고 새로 등록하는 것만이라도 이걸로 하자 이러면서 새로 등록하는 것만 새로 고침으로 들어가. 이전 거는 다 그냥 그대로 있어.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게 하고 계셨던 거 아니에요?
아, 네.
네, 저희도 그렇게 하고 있었습니다.
왜 돈 받고 그런 거 안 알려줄까요?
그니까요.
결국에는 상품 보는 눈이 생겨야 된다고 생각하잖아요.
네.
중국에 내가 상품 보는 눈이 생겨야 내가 새로운 제품을 가져서 판매했을 때 더 마진도 키울 수 있고, 이렇게 카탈로그 묶어가지고 최저가에 같이 묶이면 이 제품들은 마진을 누가 정하죠?
제가.
여러분이 정하신다고요? 얘가 정하잖아요, 얘가.
아, 최저가.
얘가 올려놨잖아요, 2만 원에.
아, 네네.
그럼 마진을 얘가 정한 거잖아요.
아, 네.
나는 정할 수가 없는 거죠. 얘가 정해놨으니까 얘가 2만 원, 나도 2만 원 올릴 거잖아요. 그러니까 난 도저히 2만 원을 못 팔 것 같아. 그럼 이거 올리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려면 새로운 제품을 가져오던 뭐 기존 제품 가져오던 내가 마진을 정하려면 이 상품을 어떤 가격에 팔아야 잘 팔린다는 것도 알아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가장 좋은 게 상품을 많이 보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항상 추천드리는 게 네이버 가면 쇼핑 탭이 있어요. 눌러보세요. 쇼핑 탭 가셔가지고 베스트 카테고리 보는 거예요.
베스트 카테고리.
근데 이걸 사람들이 되게 많이 간과하거든요. 쇼핑 베스트 가가지고 카테고리 누르면 네이버에 올라와 있는 모든 카테고리가 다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이버에는 이거 이외의 제품은 판매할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많이 본 거, 많이 구매한 거, 인기 브랜드, 베스트 키워드까지 다 알려주거든요. 여기를 굉장히 많이 보셔야 돼요. 여기를 많이 보면 어떤 게 생기냐면 이거 로그인하고 보시면 안 돼요. 로그아웃하고 보셔야 돼요. 로그인하고 보면 달라 보여요. 남자들 로그인하면 여자들 거 안 보여요. 여성분 로그인하면 남자 게 안 보여요. 안 나올 거예요. 이런 식으로 달라져요. 10대, 20대, 30대, 40대 연령대도 써있어요. 그래서 보여주는 상품 자체가 달라요. 아예. 그래서 정말 연령대를 궁금하다라고 하면 로그인 하신 다음에 이거 체크해 보시면 돼요. 20대 남성이다. 20대 남성들이 많이 보고 많이 구매하는 건 무엇인가 이걸 볼 수 있어요.
음.
근데 카테고리도 어마어마하게 많잖아요. 이미. 네, 상단 카테고리도 있고 뭐 중분류 있고 소분류까지 나온단 말이에요. 이거 보다 보면 상품이 진짜 많거든요. 근데 얘를 자주 보고 많이 보고 하다 보면 이렇게 잘 팔리는 걸 자꾸 볼 거잖아요. 많이 구매한 상품들 보다 보면 나중에 여러분들 이제 타오바오를 막 돌아다녀. 보다가 어? 이거 네이버에서 봤던 건데? 이런 거 네이버에서 되게 잘 팔렸는데? 그리고 대충 이런 가격대였는데 봤더니 어? 저렴한 것 같은데 상품 되게 괜찮아 보여. 이러고 하면 얘네들은 판매했을 때 판매 확률이 높을 거잖아요.
아,
잘 팔리는 거랑 비슷한데 가격도 싸. 이런 게 이제 눈에 보이기 시작하면 상품 보는 눈이 생기는 거예요.
음.
그러려면 상품 많이 잘 팔리는 걸 자꾸 봐야 돼요. 뭐가 잘 팔려 자꾸 머릿속에 집어넣고 보고 보고 또 보다 보면 타오바오에서 그런 게 보여요. 그래서 이거 갖다가 팔아야겠다. 그럼 걔를 사입할 수도 있고 등등 여러 가지 방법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자주 보셔야 돼요.
그리고 오늘 말씀드린 게 오프라인으로 하시는 분들 기준으로 따지면 거의 베이직 레벨에 해당되는 내용이에요. 근데 이 내용만 가지고도 진짜 신나게 열심히 하면 이거 가지고도 빅 파워 나시는 분들 있어요. 물론 이제 그 뒤에 결국에는 이런 곳에 묶여가지고 마진 얘네가 정해준 것만 팔다 보면 한계라는 게 있으니까 여기서 뛰어넘기 위한 그런 다음 단계들이 더 있긴 있는 거죠. 하지만 일단 이 단계가 되어 있지 않으면 그 다음 단계로 갈 수가 없어요. 문제는. 첫 번째 계단을 못 밟으면 두 번째 계단을 밟을 수가 없어요. 다리가 거기까지 안다. 네. 그래서 제가 기준을 살짝 정해드리는 게 지금 하루 평균 뭐 3개에서 5개 정도 올린다고 하면 한 달로 따지면 한 100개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지금 11월 오늘 11일이잖아요. 3개월 기준을 두고 이 안에서 상품 개수는 300개 정도가 될 거잖아요.
네.
이 상태에서 이렇게 카탈로그라는 시스템에 묶여가지고 300개가 등록이 돼야 되지만 하다 보면 여러분들 카탈로그 300개가 다 못 묶여요. 이런 상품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면 대략 그 작게는 50개에서 한 70개 정도가 카탈로그 가격 관리에 묶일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루 평균 방문자가 평균적으로 한 150명 정도 들어오거든요. 좀 더 많을 수도 있어요. 150, 200명 사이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이 첫 번째 단계를 3개월 안에 만드시는 게 진짜 중요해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게 달성이 됐다. 어떻게 되면 물건 팔리고 있을 거거든요. 하루 150명이면 한 달로 치면 곱하기 30하면 하루에 4,000명 들어온 거죠. 한 달에. 이 정도 들어오면 적어도 하루에 뭐 하나, 뭐 두 개 정도 팔리고 있을 거예요.
상상이 안 돼요.
그러니까 이게 숫자가 너무 웃기잖아요. 300개 등록했는데 사람들이 들어와서 산다고? 막 이런 생각 들잖아요. 이게 프로그램 쓰시는 분들이 그 폐해라니까요. 이게 뭐 3,000개, 뭐 3만 개 돼야 물건이 판다고 생각하는데 절대 안 그래요. 이렇게 되면 팔려요. 요거까지 됐다라고 하면 연락을 주세요.
아, 네.
그때 뭐 11월 11일 날 컨설팅 받았던 누구입니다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스토어를 봐드릴게요. 뭐 또 하신다는 조건이 붙는 거니까.
아, 네.
그럼요.
네, 그리고 상세 페이지 번역하실 때 번역은 제가 유튜브에서 얘기 되게 많이 하거든요. 최소한의 번역만 하라고. 찾아보신 분 이런 거 되게 많이 나와 있을 거예요. 제 거 영상에. 너무 번역의 완성도를 막 주기 위해서 미친 듯이 번역하지 마시고, 네, 최소한의 번역을 하셔가지고 상품을 등록해서 달성하고 연락하자.
음.
네, 연락해도 돈 받지 않는다. <laughs> 아시잖아요. 2시간 컨설팅하면 거의 100만 원씩 받는 거. 네.
저 행운이라고.
아, 맞아요.
근데 이제 그 상태가 돼서 오시면 이때부터는 매출을 늘릴 수가 있어요. 아까 말한 것처럼 구매 전환율을 늘리는 게 가능해요. 그때까지 하나 사왔어. 그럼 이거 2개 팔기, 3개 팔기가 돼요. 추정을 통해서. 그거를 다음에 알려드릴게요.
하실 거라 믿겠습니다.
화이팅!
네, 들어보니까 어떠세요?
진짜 좀 새로운 걸 배우다 보니까 낯설기도 하고 <laughs> 그래서 지금 근데 좀 기대도 되고
그동안 여러 가지 수업을 들으셨잖아요. 많은 돈을 쓰셨잖아요. 그동안 내가 돈을 주고 들었던 내용이 쓸모가 있었다. 돈 그래도 잘 썼었네. 나 많은 걸 배웠었네. 라는 생각이 드세요?
그런 생각 안 들죠.
그죠?
네.
그러니까 이게 되게 웃긴 것 같아요. 근데 집에 가서 VOD 들으시면 VOD 내용이 더 많거든요. 오늘 해드린 얘기보다.
기대됩니다. <laughs>
너무 너무너무한 사연이어가지고 제가 진짜 쇼츠에 영상 하나 올린 거 아세요?
맞습니다.
너무 진짜 막 울컥했다니까요. 내용을 보는데 이런 분들 좀 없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라이브에서도 한번 얘기를 했었어요. 이런 사연분들이 있더라.
저 사실 거기 있었는데 좀 부끄러워서 아무 말 안 하고 그냥 <laughs> 보고 있었어요.
그때 너무 울고 있는데 이게 너무 너무 이게 너무 뇌에 깊게 박혀가지고 잘 얘기를 안 했을 거야. 이런 분들이 있더라고요. 막 이러면서 제가 너무 울분에 차가지고 얘기를 했더니 사람들 이분 꼭 해주셔야 되겠네요. 이런 얘기 했었잖아요. 사람들 채팅창에 <laughs> 이런 분도 꼭 해드려야 된다고. 실제로 이거 집에 가서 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말씀드린 것들?
네, 네.
꼭 해야겠죠, 근데.
아, 네.
네. 제가 목표 적어드렸잖아요.
네.
저거 달성해가지고 오시면 제가 또 다시 또 그냥 무료로 봐드리겠다고 설명드리니까 가시면 제가 VOD도 2달 열어드릴 거고 있으신지 모르겠지만 책도 드리고 네. 3대가 나와가지고 기념으로다가 네, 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시고 책도 잘 읽어보세요. 책에도 이런저런 많은 내용들도 담겨 있어요. 구매대행 하시는 분들 좀 알아야 될 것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사실 오기 전에 한번 보긴 했었거든요.
보셨어요?
아, 그 도서관에 네, 있었는데.
도서관에 가셨었어요?
네, 빌려가지고.
와, 수업 몇백만 원 내고 들어놓고 2만 원짜리 책을 도서관에서 보셨다니. 좋습니다. 네.
사투리 드셨어요?
<laughs> 농담이고요. 설명을 신나게 드리긴 했지만 이 과정이 그냥 들으면 쉬워 보이거든요. 근데 진짜 실제로 하면 어려워요.
음,
그리고 판매를 한다는 행위 자체가 진짜 어려워요. 판매가 쉬운 거였으면 되게 잘 벌고 잘 팔고 계셨어야 되는 거잖아요. 오늘 설명드린 내용들조차도 모르고 계셨으니까 판매가 얼마나 어렵겠어요, 진짜로. 이 내용도 제가 정말 전체적으로 설명드리는 거에 비하면 한 10%도 안 되는 내용이에요.
음,
판매를 진짜 잘하기 위한 내용에서는 이 뒤로 90% 이상이 더 있다고 생각하셔도 돼요. 그만큼 알아야 될 게 많아요. 잘 파시려면. 그러니까 최선이라도 하셔가지고 그 다음 스텝까지는 제가 그냥 알려드릴 테니까 하셨으면 좋겠고, 잘 되고 있습니다라는 얘기를 듣는 게 제 소원이고, 솔직한 얘기로 좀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 결혼도 하셨으면 좋겠고 빠른 시간 안에.
아, 감사합니다. <laughs> 최대한 빨리.
아무튼 집에 가서 잘 하시겠죠?
네.
네.
하실 거라고 약속하시겠죠?
네. 네.
얼마나 열심히 하실 거예요?
하루 종일 시간 안 정하고 그냥 계속.
100개 달성 기념 메일 뭐 이런 거 하나씩 보내실래요? 200개 달성 기념 메일. <laughs>
100개다.
네. 알겠습니다.
아, 그것도 좋은 것 같아요.
네.
그죠? 뭔가 이렇게 있어야 할 것 같으니까 그럼 제가 축하한다고 제가 <laughs> 회신을 써드릴게요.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또 이런 이벤트를 진행하게 되면 이제 신청하실 분들에게 혹시 해주실 말이 있을까요?
음, 음,
간절하신 분이 신청하셨으면, 네.
좋겠어요.
왜냐면 간절한 사람한테는 진짜 도움이 될 내용 같아서. 네.
최대한 드리려고 하는데 들으시는 분들의 그 마인드도 중요하잖아요.
음.
그래서 그냥 대충 와가지고 듣겠다고 하면 저도 이제 어떻게 보면 시간을 내가지고 막 드리는 건데 서로한테 좋은 효과가 나면 좋은 거니까 그렇지만 어떠세요? 어떤 분들이 오셨으면 좋겠다.
아예 감이 안 잡히는 구매 대행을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저희처럼 그런 분들이 오셔서 들어도 좋고, 아니면 하시다가 이제 막힌 분들은 이제 그 위에 레벨을 또 들을 수 있으니까 그것도 좋고, 남자친구가 말한 것처럼 정말 간절하게 받아들일 마음을 가진 분들이 오셔서 좋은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간절하시죠?
네.
네.
<laughs>
많이 간절하시죠?
당연하죠.
네. 그렇잖아요. 많이 쓰셨잖아요, 이제 진짜로. 제가 이렇게 그냥 계산해봐도 정말 강의에 쓰신 비용만 한 5, 6만 원 되는 거, 프로그램 또 몇십만 원 주고 쓰셨을 거 아니에요. 네. 이 단계에서 뭔가 또 새로운 걸 하겠다고 오셨으니까 제발 좀 잘하셨으면 좋겠다. 돈 내고 하신 것보다 더 열심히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꼭 하세요.
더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열심히 들으려고 하는 모습들이 보여가지고 저도 설명하면서 재밌기도 했었고 좀 뿌듯한 시간이었던 것 같다라고 해서 잘 오셨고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저희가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네.
잘 돼가지고 또 한 번 아니고 더 많이 뵀으면 좋겠네요.
네. 네, 연락 주세요.
네. <laughs>